안녕하세요. 중구청장 박용갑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네, 지금 뭐 우리 둘이서 뭐 같은 게 있죠, 지금. <laughs> 예. 어제 청장님이 선물 하나 주셨는데 여기 아주 깊은 뜻이 담겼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돼.
예, 이게 효 월드 마크입니다. 대전 중구가 무슨 도시요? 효도시죠? 예, 부모한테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우리 청소년들이 인성적으로 바르게 자랄 수 있는 그런 그 도시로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 덕분으로 민선 5기에 이어서 민선 6기 구청장에 이렇게 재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 중구를 효문화 도시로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그런 문화 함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 뭐 하나와 하나가 합치면 둘이요. 둘과 또 하나 합치면 셋이요. 한없이 합치면 한없이 우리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자, 뭐 이렇게 이왕 나오셨으니까 기쁜 마음도 있고 또 새롭게 단장하는 여러 개 골목도 있고 그래서 그 청장님이 여기서 노래를 한 곡 좀 부르시면 <laughs> 더 일이 잘 풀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세요? 노래 한 곡 부르셔야죠?
노래 불러도 되나요?
아유, 그러면 되죠.
<laughs> 노래 불러요?
되고 말고요. 네.
고맙습니다. 못 부르지만 짧게 한번 부르겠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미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날 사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 나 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아니 안 되지, 돌아보면 안 되지. 한 번쯤 불러보는 그 목소리에 다시 또 돌아보면 안 돼.
안 들려, 안 들려, 마음 없이 부르는 소리는 안 들려, 안 들려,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이제 다시는 나를 부르지도 마. 고맙습니다.
좋아졌어요. 예, 좋아졌습니다. 뭐 이게 청장님하고 여러분들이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그저 노래 부르면서 만나면 안 되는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저 우리 청장님이 중심이 돼서 많은 땀들 모으시기 바랍니다.